안녕하세요, 도기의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윌슨 에이 이천의 손등 부분이 슈퍼스킨으로 들어가 있는 빨갛고 검정색의 투수 글러브 엠에이 십사 게임 모델 십이 점 이오 인치의 투수용 글러브입니다. 이 글러브는 MONICA ABBOTT 소프트볼 여자 선수 모델이고요. 소프트볼 글러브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볼집이 깊고 글러브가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소프트볼 글러브라고 해서 뭐 일반적으로 쓰기 어렵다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소프트볼 선수가 사용하는 글러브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가 큰 장신 투수 글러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성분이 쓰시는 글러브다 보니까 여기가 입수부는 좀 타이트하게 작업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께서 여기를 원래대로 정상대로 작업을 하고 둘 하나하나 착수해서 쓸 수 있게끔 작업해 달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내야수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전반적으로 뭐 가죽이나 이런 거 쫀쫀한 거야 뭐 윌슨 특유의 그런 느낌 그대로 살려 있고요. 투피스의 투수용이나 뭐 내야수용 전천후로 쓰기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슈퍼스킨이 아주 포인트로 잘 들어가 있어서 아주 이쁜 디자인의 글러브인 것 같고요. 입수부만 일단 먼저 넓히고 나서 둘 하나 작업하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막 파닥파닥거릴 정도로 잘 움직이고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좀 많이 만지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입수부 넓히면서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Confidence, dreams and some honestness. I'm not here to save the day, that's for you to take away. I could play a million mind games, but instead I say something not illogical, something that is topical. Rub it on and watch it go, make yourself unstoppable. Dreams are irresponsible, but they're always possible. If you just believe, you could be so remarkable. Thoughts in my head, a collage and they spread. I'll be great one day, going off of my meds. No, I'm not giving up, no, I'm not giving in. I will make it to the top, taking off in the wind. I gotta make it, I'm saving every day to taste it. I'm patient, but my mind, it can hardly take it. I'm chasing a dream that I've had for several ages, a vacant modern kingdom for the taking. Now that I've been put through
음, 기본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마 맡겨주셨을 때 모양이랑 별반 차이가 없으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별반 차이 없이 모양을 내놨고요. 이렇게 작업을 해놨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큰 공을 잡았던 타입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좀 깊고 넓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살려서 둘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넓고 깊게 공을 잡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고요. 입수부는 한 칸 넓혀가지고 손이 여기서 좀 편하게 들어갈 수 있고 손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게끔 작업해놨습니다. 그래서 엄지 부분은 요만큼, 새끼 부분은 요렇게 가지고 둘이 함께 움직이면 요렇게 한 세 칸 정도 되게 작업을 해놨고, 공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깊숙이 쏙쏙 잡히고 가죽이 워낙 찰져서 딱딱딱딱 고정이 되는 느낌을 이렇게 공 잡을 때마다 느낄 수 있습니다. 윌슨 가죽이야 촉촉하면서도 부드러운 타입의 정말 괜찮은 가죽이기 때문에 공을 딱 잡으면 스핀이 탁탁 멈춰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지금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약간 조금 유분기가 있고 좀 끈적끈적한 느낌까지 들어가지고 한번 싹 닦아내고 콩콩이 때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클리닝 한번 한 다음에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작업하고 나서 약간 스며드는 느낌의 오일을 살짝 발라가지고 좀 지저분했던 부분들을 좀 보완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요거 끈 묶고 오일 살짝 발라가지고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빨간색 컬러와 검정색의 투피스 웹이 적용된 십이 점 이오 인치 투수용 글러브고요. 제품 넘버는 엠에이 십사. 일단 제일 먼저 여기 입수부를 넓혀놨고요. 둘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얇은 타입이라서 여기로 활용해서 다 움직여도 괜찮으시고, 조금 둘 하나하나니까 좀 크게 해서 이렇게 쓰셔도 무관하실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쓰시기 편하신 대로 손 움직이기 되는 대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깊은 타입이라서 공이 안에 쏙 들어오면 완전히 이렇게 파묻혀 버리는 느낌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잘 벌어지게 해놨고 잘 오므려지게 해놨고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그래서 공은 아주 찰진 가죽 덕분에 훨씬 더 잘 잡히고요. 바닥면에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서 닦아내고 오일 살짝 발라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광까지 나게 작업을 해놨고요. 쓰시기에는 크게 무리 없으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음, 보시는 것처럼 공이 아주 깊숙하게 안정적으로 잘 잡힙니다. 아, 내야수 글러브로 쓰셔도 크게 무리 없이 잘 잡히는 그런 글러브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윌슨 에이 이천 엠에이 십사 게임 모델 투피스 웹이 적용된 글러브 둘 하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 passionate. Every word I move so descriptive like an adjective. I got a vendetta.